저는 허벅지가 튼실하고 엉덩이가 커서 속옷이 꽉 끼어서 밑부분이 숨을 못 쉴 때가 많은데요. 그럴 때마다 이 남성 드로즈로 해결했습니다. 바로 라쉬반 데일리 시그니처 모션 3종입니다. 상하 좌우 완벽 분리, 특허 H분리, 피부가 맞닿지 않게 분리해 확실하게 분리, 늘 시원한 33.3도 상태를 유지합니다. 참고로 남자의 온도 33도는 정자가 활동하기 가장 좋은 온도. 스피드업 특허 원단으로 땀이 닿으면 빠르게 흡수 건조되어 땀으로 인한 불편함을 해결하고 늘 쾌적한 편안함을 선사해줍니다. 화학적 물질이 아닌 식용 고추냉이를 서방형 나노 캡슐에 담아 가공하여 항균, 소취 99% 가능하게 합니다. 나무를 가공한 자연유래 섬유, 수분을 보유하고 흡습하는 능력이 뛰어나 피부 자극이 적고 부드러워 착용감이 매우 좋습니다. 인체공학적 디자인의 13조각 디테일 패턴으로 장시간 앉아있거나 격한 운동 시에도 본인 체형에 딱 맞는 착용감을 선사해줍니다. 감각적인 디자인 패키지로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은 라쉬반 데일리 시그니처 모션 3종 강력 추천드립니다.